사람이 다치고 아프고 깨지고 이런 부분들. 다른 때보다 이재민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어머, 어머.
그러면 나라 살림이 부도가 날지도 모르겠어. 어떻게.
대한민국의 이제 하반기가 곧 이제 시작이 될 텐데요.
그렇지.
국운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하반기 2023년 국운입니다.
국운을 조금 살펴보자면 전쟁 같은 전쟁이야.
음, 네, 네,
전쟁 아닌 전쟁. 총칼 없는 전쟁. 인간과 인간이 너무 부딪혀. 인간이라는 건 정치적으로도 인간이라고 할 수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나는.
음, 네, 예, 예, 예,
예를 들면 여당 야당 이 싸움이 엄청나잖아. 여러 가지 뭐 데모도 하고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화물연대 뭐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대립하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작은 일에 있어서 작은 일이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일반적인 시민들한테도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저희들한테도.
왜 그러냐면 사람이 다치고 아프고 깨지고 이런 부분들 리얼하게 적나라하게는 말을 못하겠어.
예, 예, 예.
다치고 깨지고 물어뜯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 보여.
네,
또 좀 있으면 또 우리가 홍수잖아. 아니 가뭄이랬는데 바로 홍수가 나오잖아. 이런 기온적으로도 우리가 홍수라고 그러잖아. 지금 갑자기 가뭄인 저기 뭐냐 비가 오는 거를 우리가 장마라고 하는데 갑자기 홍수 소리가 나와요.
네.
이번에도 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될 거예요.
어,
다른 때보다 이재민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어머, 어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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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나라 살림이 무척 힘들 것 같아.
어, 네.
나라의 곳간 살림이 위태로울 것 같아요. 부도가 날지도 모르겠어. 어떻게. 자꾸 이런 얘기가 나와. 좋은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어, 금모으기를 다시 해야 되나요?
어떻게 감독님.
<laughs> 네.
근데 금모으기도 있잖아. 그전에는 그분이 쌓아놓은 게 있었어.
음, 음, 예.
인의 덕으로. 그랬지만 지금은 다들 그럼요.
서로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예.
서로 먹고 살기도 힘들지만 내가 사람과 사람, 인간, 인간이 서로 못 믿고 인간의 다툼이 많다 그랬잖아.
네.
사람이 인덕이 있다 그러고 뭐 운이 든다 그러고 재수가 있다 그러잖아.
예.
그건 사람이 도와야 재수가 있는 거고 사람이 도와야지 인덕이 있는 거야.
맞아요.
그게 운이거든.
네.
사람이 사람한테 배신감을 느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나라가 위태로워도 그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돼? 뭐라고 딱 정리해서 드릴 말씀은 없지만 조금들은 서로 좀 양보하고 예제해줬으면 좋겠어.
네, 네. 아,
너무 개인주의가 됐잖아. 왜 그러냐면 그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런 사건 그 위에 사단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집안의 가장이 너그럽고 이해심 있고 해야지 자손들도 서로 위해주고 이러지. 가장이 난리가 나고 꼬라지가 나잖아. 그러면 서로 싸우고 서로 안 보거든 식구들도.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 어른들이고 하니까 이런 부분 지혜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고 또 상반기 지나면서 하반기에 우리가 이제 장마라고 했잖아. 아까 장마에는 재난이 작년보다 더 심할 거예요.
네, 네.
미안한데 그 와중에 불까지 날 거야.
음,
상반기에도 얼마나 큰 불이 났어. 크고 작은 불들이.
맞아요. 네.
근데 하반기에도 두세 건 불이 날 거예요. 어떤 거냐면 국가에 보호되는 그 뭐라 그래, 국보, 뭐 절, 또 교회, 예를 들면 큰 명산 이런 거에 또 큰 불이 한 세 건 정도는 또 들어와요.
네, 네, 네. 예, 예. 네. 어,
자연재해지만 자연재해도요, 내 운으로 가는 것도 있어요.
네.
나라의 운이에요. 그게 나라의 기운.
어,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또 볼 때는 이제 이번에 장마 지나고 홍수가 이렇게 조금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인데, 그러고 나서는 호흡기로 조금 안 좋은 기운들이 조금 번질 수 있어요.
음,
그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걱정이야, 사실은.
음,
여기 딱 앉을 때부터 호흡이 잘 안 되고 자꾸 목이 마르고 자꾸 제가 그런 기운을 느끼거든요.
네, 네.
우리가 코로나도 얼마나 힘들었어.
맞아요.
근데 그런 코로나하고 좀 다른 질병적인 게 좀 번질 수 있어.
어, 네네네.
그러니까 제2의 코로나처럼. 그러니까 그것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사람이 조심한다고 될 일은 된다라는 뭐 그게 없지만은 그래도 알고 계시면 아 이럴 수 있겠다 저럴 수 있겠다 준비는 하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금리가 어떻게 돼요?
네. 아직까지는 뭐 지금 현재 뭐,
뭐 내리고 오르고도 그것도 모르겠어 나는.
네.
근데 좀 하반기에는 내가 하루에 빌어서 뚝 떨어뜨리게 좀 해줄게.
<laughs>
<laughs> 근데 조금 올라간다는 소리가 나와서 내 입으로 자꾸 나와.
어, 네.
그래서 걱정되니까 <laughs> 내가 할아버지한테 빌어서 금리 좀 뚝 떨어지게 해달라고 좀 얘기해줄게.
음,
내가 빌어볼게요.
조금,
어쨌든 뭐 이래든 저래든 살아는 가겠지만 좋은 세상에 웃으면서 살아야 되잖아.
네.
좀 안타깝고 현실이 너무 속상하죠.
네, 힘차게 힘내서 모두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네, 다음엔 좀 희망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